첫 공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쭉 저희 막공까지 항상 이렇게 함께 자리해 주시고 저희와 함께 소중한 마음들을 나눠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다는 마음을 전하고요. 첫 공 인사하면서 항상 저희 커튼 볼 때 와 기립박수 너무 기분 좋았는데 이게 저희만 받은 것 같아서 사실 이렇게 아직 한 명 첫 공이 남았지만 첫 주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함께 이 작품을 만들어주신 우리 창작진 여러분들과 우리 컴퍼니 분들이랑 우리 밴드분들 그리고 저 뒤에 안 보이시겠지만 우리 드러머 선생님도 계시거든요. 그분들을 위해 다 같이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진심을 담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막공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카이퍼.
네, 카이퍼 역의 김우성입니다. 네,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형들이 먼저 첫 공을 올리고 이틀 동안 오돌오돌 떨다가 왔거든요. 근데 네, 많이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잘 끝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 형들 덕분이에요. 감사해요.
아, 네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날씨가 많이 이제 시원해졌는데 그냥 걸으러 나오셨다가 어디 마땅한 목적지가 없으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아, 예.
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쌀쌀할 땐 보셔서 또 여기에 미소를 바라보고 네.
예. 예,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? 춥고 쌀쌀할 땐 블루닷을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저희는 진짜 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디벨롭하면서 더 나은 방향을 찾아가면서 더 좋은 공연 만들어 나갈 테니까 그걸 꼭 함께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저희가 하트 보내겠습니다.
많이 많이 내주세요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